마태복음 일 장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야김을 낳고 엘리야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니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어, 마태복음 일 장부터 이제 계속 말씀을 나눌 텐데요. 어, 늘 한 장씩 그렇게 지나갔는데 어, 이번부터는 한 장 말씀 읽다가 또 새로운 감동이 주어지면 반복할 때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말씀을 어, 드리고 난 다음에 기도하는 가운데 한 번 더 말씀을 어, 전하라고 하셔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원래 영화가 시작되면 아주 멋진 영화는 이 편, 삼 편이 있습니다. 어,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일 장, 이 굉장히 멋있는 영화잖아요. 아마도 이 성경 중에서 이 마태복음 일 장이 굉장히 중요한 영화의 한 장면인데 왜 그러면 이 영화의 가장 중요한 장면을 이렇게 보여주시느냐? 그것은 이 영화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주인공이시기 때문에 원래 영화의 주인공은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잖아요. 조연들은 다 죽는데 영화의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슨 사건이 나오면 꼭 마지막 순간에 딱 등장해가지고 아주 결정적인 순간에 아주 영화에 멋지게 그 장면을 끝내잖아요. 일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일 장의 한 장면은 뭐냐면 바로 영화의 주인공 예수님이 오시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는지를 이 마태복음 일 장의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십육 절까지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족보를 우리가 읽으면서 아주 생소한 이름들이 많이 보여, 보실 겁니다. 그러면 아주 유명한 사람도 있고 아주 생소한 사람도 있고 왜 그러면 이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까지 그 족보 이름 중에 그렇게 등장시켰냐 그거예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았습니까? 족보 이름 올라가면 적어도 아브라함, 다윗, 솔로몬, 히스기야 뭐 이런 아주 위대한 왕들만 기록하지 왜 그렇게 그러면 그 이름들을 전혀 듣지 못하는 생소한 이름들 다 기록했을까? 그게 첫 번째 오늘 주시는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실 때에 아주 유명한 사람, 특별한 사람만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무 이름도 없고 뜻도 없고 그냥 빛도 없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도 하나님 사용하시는데 중요한 건 하나님은 각계각층의 사람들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 이삭, 룻, 다윗 이런 아주 신앙의 영웅들입니다. 여기 등장한 인물들 보면. 그런데 라합, 다말 이런 사람 수치스러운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도 아주 수치스러운 사람도 이름이 올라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헤스론, 람, 나손, 아킴. 여러분 성경 이름 들어보셨습니까? 기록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냥 지나가는 이름입니다. 그런 지극히 평범한 인물도 하나님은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비야, 므낫세, 정말 사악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악한 사람도 이 족보에 올라가 있습니다. 이런 인물 다 빼야 되잖아요. 우리는 기왕이면 좋은 이름, 좋은 뜻의 사람, 훌륭한 사람은 올려야 되는데 왜 그럼 이런 사악한 사람도 인물에 올라가 있느냐? 결국 하나님은 위대한 영웅도 사용하지만 평범한 사람도 사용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사악한 악한 사람도 하나님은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 사용하신다. 그럼 이렇게 생각한다면 오늘 우리는 소망이 있는 겁니다. 아, 하나님, 나도 이런 예수님 족보에 올라가서 사용한 것처럼 나도 하나님께서 이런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텐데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까지 하나님 나도 이 마지막 때에 그런 구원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게 오늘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여러분, 자녀들 위해서 어떤 기도를 하고 계십니까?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이 마지막 때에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까? 그냥 그렇게 살다가 그런 인물로 사시다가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까? 아니면 아브라함, 이삭, 다윗, 솔로몬, 히스기야처럼 기왕이면 평범하게 살다가 평범하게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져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우리 국가에서나 삶 모든 자리에 기왕이면 정말 믿음의 사람이 돼서 이 믿음의 자녀들이 정말 꼭 필요한 인물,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인물, 이 사람이 꼭 있으면 말미암아 정말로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그런 인물들이 하나님 되게 하옵소서. 저도 우리 기도의 지경이 그렇게 넓어져야 되잖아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게 바로 기도의 지경입니다. 우리 뉴저지 연합장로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기도의 지경이 뉴저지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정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요? 땅끝까지 기도를 품에 안고 기도하시는 성도. 여러분, 세계 역사 속에 미국이, 우리 한국이 그런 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난 건 특별한 사람의 역사에서 나타난 것이 아니라 한 보통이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그런 가운데 한 기도의 씨앗이 시작돼서 그 기도의 불씨로 말미암아 미국을 부흥케 하고 한국을 부흥케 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의 족보에 올라간 이 인물들을 통해서 결국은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서 역사 나타난 것처럼 우리는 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 다시 오실 것입니다. 다시 오실 때, 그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결국 이 우리는 족보가 태워지는데 이런 인물을 통해서 결국은 이 마지막 때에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자리, 그런 인물들 되기 위해서 바로 마태복음 일 장을 기록해 놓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억할 것은 하나님 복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차별이 없다는 겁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을 없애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는, 오셨을 때만 하더라도 유대인과 이방인은 딱 구분이 되었습니다. 그들만이 선택된 백성이고 그들만이 서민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은 구원받지 못하거나 하나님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소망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방인들은. 그런데 예수님이 오신 말미암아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이 없어지고 남녀의 차별도 없어졌다는 거예요. 바로 이 마태복음 일 장 족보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래 족보에는 여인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우리 여러분 아시겠지만 우리 한국에서도 족보에 보면 옛날에는 여인의 이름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건 아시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은 며느리까지 다 우리 이름이 올라가요. 그게 언제부터 시작됐냐? 성경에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이 예수님 족보에. 여러분, 여인이 다섯 명 등장하잖아요. 다섯 명 등장하는데 다말, 밧세바 어떤 사람입니까? 다 간음한 여인입니다. 라합, 룻 이방인 여인입니다. 아니, 유대 백성 중에서 사는 이름 올라가는 것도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방 여인의 이름이 예수님 족보에 올라갔다는 뜻은 이건 정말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일입니다. 지금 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기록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유대인을 대상으로 기록한 말씀인데 이름을 족보에 여러분 말도 안 되는 다, 다, 이 다말, 밧세바, 이 라합, 룻 이런 인물이 올라갔을 때 여러분 그 유대인들이 봤을 때 뭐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이건 뭐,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이건 무슨 족보냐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왜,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름들을 올렸습니까? 하나님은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차별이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는 차별이 없다는 겁니다. 내 문제는 오늘날 교회 안에 차별이 있다는 겁니다. 때로는 오해를 하죠. 부유한 사람만, 있는 사람만 가까이 한다 그러고, 그리고 없는 자, 약한 사람은 가까이 안 한다고 오해합니다. 심지어 목회자를 바라볼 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있는 사람만 가까이 한다고. 그럴 수도 있겠죠. 목회자가, 목회자도 인간이니까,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겠죠. 그건 아닙니다. 그건 그런 정말 그렇게 하면 그거는 정말 목회자가 아닙니다. 그건 성도가 아닙니다. 목회자나 성도나 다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언제나 오늘 마태복음 일 장의 족보에 나온 것처럼 차별 없이 다 대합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을 다 바라보면서, 모르겠어요. 겉으로 드러날 때 바라보는 시선 때문에 혹여나 다른 거 다 보지 않다고 어느 순간에 하는 장면을 보다가 오해할 수도 있겠죠. 그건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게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다 하나입니다. 한 가족이고 가족의 형제, 자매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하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 절대로 싫어하는 그런 모습이 교회 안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왜 마태복음 일 장에 차별 없음을 그렇게 기록해 놓았습니까? 한 영혼 한 영혼이 다 귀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싫어하는 그 사람도, 내가 미워하는 그 사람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랑하시고 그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 예수님 죽으셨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네 가지 종류의 모습. 결국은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경적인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차별 없이 모두가 다 그러한 마음이 되어야 돼요. 우리 교회는 누구든지 들어와서 예배 드리시는 곳입니다. 그러기에 마태복음 일 장을 통해서 이 주님의 복음의 모습, 만약에 유대인만 기록되어 있다면 오늘 우리는 자격이 있을까요? 교회 안에 들어올 수 있을까요? 예배 드릴 수 있을까요? 아니, 다른 사람 생각하지 않더라도 나 자신만 생각하더라도 내가 이 자리에 들어와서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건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 한 가지만 해도 오늘 축복이고 감사하잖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차별 없이 하셨기 때문에 오늘 내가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성도로 세워주셨다는 것, 성도로 세워주신 것보다 감사한데 직분까지 주셔서 우리에게 하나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일을 세울 수 있다는 것, 하나님 나라를 세울 수 있다는 것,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차별이 없는 것, 누구나 다 들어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누구나 다 사랑하고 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 안에서 한 형제 자매라는 것, 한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것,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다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가야 된다는 것, 그걸 우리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꼭 기억할 건 이 예수님 족보를 통해서 분명한 사실은 아브라함, 다윗, 아브라함 완전한 분이 아니었습니다. 다윗 완전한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들도 실수했습니다. 불명예스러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위대한 인물들인데 실수하고, 근데 실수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세우셔서 그렇게 하나님 사용하셨습니다. 그건 무슨 뜻이에요? 결국 우리 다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이 마태복음 일 장을 통해서 완전한 사람이 없다는 거죠. 그 완전한 사람이 없는 죄인들입니다. 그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그 죄의 혈통으로 통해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죄의 혈통으로 오셨는데 주님마저 죄의 혈통으로 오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성령으로 잉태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런 분을 통해서 죄의 모습, 마리아는 죄인입니다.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아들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와 똑같은 모습, 우리와 똑같은 사람을 구원하시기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의미는 왜 성령으로 오셨느냐? 그는 신성을 가지고 완전하신 분이라는 거죠. 그러기에 예수님만이 이 세상에 오직 한 분만이 구원자라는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것입니다. 왜 오신 거예요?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 일 장에 오늘 세 가지 중요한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오셔서 임마누엘이라고 했어요. 임마누엘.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결국 오늘 우리 삶의 자리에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그렇게 고백했지 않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는, 이제는, 이제는 누구와 함께 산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산다는 것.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는 것. 결국 마태복음 일 장을 통해서 우리 주신 교훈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오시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근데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주님은 언제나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과연 얼마나 주님과 함께 하는지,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함께 하심을 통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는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얼마나 지키고 있는지, 얼마나 주님처럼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괜히 우리와 함께 하시겠어요? 주님이 할 일이 없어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어요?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천국까지 가야 되는데 이 길이 너무너무 힘든 길이고 너무 먼 길이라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의 힘으로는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내 뜻에 맞지 않고 내 생각에 맞지 않으면 우리는 배타적입니다. 그래서 참지 못하고 할 말 다 하려고 하죠. 근데 주님은 하시고자 하는 하신 말씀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말씀 안 하십니다. 그것이 묵묵히 그냥 함께 하십니다. 그냥 그 자리에 지키고 계십니다. 다 말한다고, 다 열어서 이야기한다고 다 속 시원할까요? 아닙니다. 때로는 힘들어도 그저, 그저 내 자리 지키면서 주님의 뜻이리니 하고, 제가 자주 말씀드렸죠. 그러려니 하고 그냥 주님처럼 생각하고 가시면 처음에는 이 순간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때가 되면 이해하게 만드시고 왜 그런 모습인지, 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지 받아들이게 되고 결국은 아 그래, 그때 잘 참았지, 그때 잘 인내했지. 결국은 우리를 승리하기 위해, 하기 위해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처럼 살아가는 걸 통해서 승리하는 그런 여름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